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든 일에는 끝이 있습니다. 끝. 저희 인생에도 끝이 있고요. 나라도 흥망성쇠가 있습니다. 한 나라가 세워지면 그 나라가 망할 때가 있고요. 또 한 사람이 태어나면 때가 되면 죽습니다. 근데 늘 끝은 우리에게 두렵지요. 그런데 그 끝이 사실은 모두에게 두려운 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분명히 끝이 왔어요. 예레미야가 그렇게 하나님 앞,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외쳤었습니다. 지금 회개하라. 여호와께 돌아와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살릴 것이다. 이제 그것이 이제 극단까지 치달았어요. 이미 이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점령을 당했고, 그리고 상당히 많은 사람들, 왕을 비롯해서 고관들, 기술 있는 모든 사람들, 대부분의 사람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잡혀갔어요. 그리고 나서 십일 년이 지난 겁니다. 여기 시드기야 왕 십일 년 사월에 예루살렘이 점령당했다고 했는데, 그 십일 년 동안 이미 십일 년 전에 바벨론에 의해서 점령을 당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바벨론으로 잡혀갔는데, 그럼 남은 사람들이 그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며 거룩한 삶을 찾고, 그리고 이미 이 바벨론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받아들이고 순응하며 살면 별 문제가 없었을 거예요. 근데 시드기야 왕, 시드기야 왕과 그리고 고관들, 일부의 사람들은 끊임없이 바벨론에 저항을 했고 애굽을 의지하다가 결국 오늘 이제 끝을 맞이하게 된 겁니다. 그 끝. 일 년 반 정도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이제 예루살렘이 바벨론 군대의 수중에 넘어가게 됩니다. 이 광경을 지켜보던 왕과 이 군사들과 고관들 밤에 몰래 빠져나갑니다. 여기 보니까 두 담 샘문을 통하여 성문을 벗어나서 아라바로 갔다. 아라바는 이 여리고가 있는 그 계곡, 요단 계곡이죠. 저 그 헬몬산에서부터 홍해까지 쭉 이어지는 협곡인데 거기를 아라바 계곡이라고 합니다. 전체를. 이제 이 협곡을 향해서 도망을 갔습니다. 도망을 갔는데 결국 여리고 평지쯤 갔을 때에 바벨론 군사들이 쫓아와서 이 시드기야와 함께 도망하는 모든 사람들을 체포해서 느부갓네살 왕에게로 데려옵니다.
예레미야가 바로 얼마 전까지 지금 포위당하고 있는 상황까지, 상황에서조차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바벨론 왕에 항복하십시오. 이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징벌이기 때문에 받아들이십시오. 그러면 살고, 그러면 예루살렘 성도 불타지 않을 겁니다. 바로 어제 읽었던 삼십팔 장 말씀 속에서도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들은 말씀이에요. 결국 그것을 끝까지 순종하지 않다가 오늘 체포돼서 느부 시드기야 어떤 모습으로 죽습니까? 자기 눈이 보는 앞에서 자식들이 다 죽임당하는 것을 보고, 여러분 자식이 죽임당하는 것만큼 고통스러운 일은 없어요. 거기에다가 두 눈이 뽑혀서 결박당합니다. 그리고 가다가 죽어요. 느부갓네살이 가다가 죽여요. 그리고 성문, 왕궁, 백성들의 집 모두 불타고 여기 팔 절에 보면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집니다. 이 마지막이 그렇습니다. 지금 신약 성경에서도 예언하고 있는 마지막 때가 어떨 것인가, 마지막 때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요. 또 우리 앞에도 그 마지막 때가 있을 거예요. 근데요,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기 십일 절 이하에 보면 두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요. 똑같은 종말의 사건을 경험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 상황 속에서 은혜를 입어요. 은혜를 입는 첫 번째 사람 누굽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예레미야. 예레미야가 바벨론이 좋아서 바벨론에게 항복하라고 그런 건가요? 아니에요. 바벨론, 느부갓네살, 이 예레미야도 실은 그들을 환영하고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부갓네살은 예레미야에게 은혜를 베풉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해하지 말며 그가 네게 말하는 대로 해라. 사실 예레미야를 이 바벨론으로 데려가려고 그래요. 가다가 이 느부갓네살이 너 원하는 대로 가라. 그래서 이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성에 머물면서 백성들과 함께 머물게 되지요. 그리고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에벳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에벳멜렉 어떤 사람입니까? 구스인이라고 그랬어요. 구스. 구스가 어디예요? 아마 이 구스 사람, 지금 에디오피아입니다. 구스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흑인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왕국의 내시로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말씀을 믿었어요. 여기 십팔 절 제일 뒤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고 또 예레미야가 사람들에 의해서 죽임당할 위기에 있을 때에 이 에벳멜렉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다른 주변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왕에게 직접 구해서 예레미야 그냥 두면 죽습니다. 구해내야 됩니다. 그래서 왕의 허락을 받고 이 구덩이에 빠져 있는 예레미야를 구해냈던 사람 에벳멜렉이에요. 예레미야를 의인으로 알고 선지자로 알고 그가 선포하는 말씀을 믿었던 에벳멜렉, 그는 이 전쟁통에, 이 환난 날에 정말 온 성이 불타는 이 상황, 사람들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습니다. 그래서 에벳멜렉, 지금 예레미야가 아직 점령당하지 않은 상태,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데, 에벳멜렉이 지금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모든 이야기들이, 모든 하나님의 말씀들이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두 눈으로 목격하고 그 목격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보호받을 것이다. 종말의 때는 그럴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도 그렇고 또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는 것도 그래요. 마지막 때 예수께서 재림하여 오실 때에 의인들은 모두 공중으로 끌어올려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는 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 그러나 이 땅에서는요, 하나님의 큰 잔치, 뭐를 위한? 독수리들을 위한, 새들을 위한 잔치가 이 땅에서 벌어지고, 언제나 그래요. 오늘날 정권을 잡은 자들이 아무리 그들이 의롭고 그들이 잘 이 정권을 쥐고 있기 때문에 아나무인으로 행동할지 모르지만 끝이 있어요. 그 끝에, 끝에 비참한 모습을 보일 건가? 아니면 그때에 의로운 자로 드러날 것인가? 뭐든지 그렇습니다. 권력을 줬다고 자랑할 것도 아니고요. 지금 내가 잘 산다고 그것 가지고 교만할 것도 아니고요. 지금 내가 비참하고 어렵게 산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좌절하고 낙심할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끝까지 따르느냐, 아니면 중간에 포기하고 외면하고 오히려 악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그 끝이 왔어요. 그 끝에 이 두 개의 길, 여러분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이거를 우리가 늘 가슴속에 두고 살아야 돼요. 언제나 끝이 있어요. 그 끝이 해피엔딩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에게는 그 끝이 두려움과 공포와 불안이 아니라 늘 감사와 또 고백과 기쁨으로 마무리 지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기 예루살렘 성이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대로 마침내 그 일이 성취됩니다. 성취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부정하고 끝까지 외면했던 사람들, 그 비참한 최후를 마치는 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들, 예레미야나 에벳멜렉이나 이런 사람들에게는 그 와중에도 성이 불타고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는 그 와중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안전하게 거하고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한 의미를 시사하고 있는 것. 지금 뭔가 많은 걸 가지고 있고 지금 뭔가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어떤 것을 쥐고 있다고 해서 그게 그의 인생의 결론은 아니라는 거지. 우리 인생의 결론, 그 끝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지켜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마음으로 믿을 뿐만 아니라 내 삶이, 삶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으로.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그 죽음의 고통과 협박과 그 위험 속에서도 끝까지 말씀 따라갑니다. 에벳멜렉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예레미야를 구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대적들에게 들켰다면 에벳멜렉도 예레미야와 함께 죽을 거예요. 그러나 그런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두려웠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 그 믿음이 그들로 하여금 행동하게 했고, 그리고 마지막 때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베풀어졌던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 놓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부름받은 직분자로서 끝까지 그 말씀을 지켜 거룩한 모습을 지켜감으로 마지막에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